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현재를 가정한 가정법 과거 문장들을 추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문장 보시면요. If you were in my position, you'd want some answers as well. 네가 내 자리에, 내 입장에 있다면, 그 말은 너라는 사람이 내 입장, 내 자리에 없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너는 답을 좀 원할 거다 이거죠. 이때 you'd는 you would인데요. As well 끝에 부분은요. 앞에 나온 명사 그것도 원할 거다 그런 의미가 되죠. 문맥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if you were in my position 이 부분을 if you were in my situation 그래도 알아듣고요. If you were in my shoes 물론 신발은 아니죠. 그럴 때 입장이죠. 그럴 때도 동일한 의미로 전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If he could hit the jackpot, he would be immediately rich. 자, 그가 jackpot, 대박이죠. 보통 그 슬롯 머신이라는 데서 보면 그림이 위아래 또는 가로 세로에서 다 맞았을 때 엄청 동전 떨어지는 건데 hit the jackpot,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습니다만 대박을 치는 거죠. 그러면 그가 대박을 칠 수 있다면 보통 이렇게 if 쪽에 이렇게 could라든가 조동사를 쓰게 되면 가능성이 떨어지거나 자신감이 떨어지거나 그런 느낌이 돼요. 그래서 그가 잭팟을 날린다면 혹시 그럴 수 있다면 he would, 그럴 거다 이거죠. He would be immediately rich. 그는 즉시 부자가 될 거다. Immediately, 즉시란 얘기죠. 자, 그 다음은요. Everything would be fine if it were not for baseball. If it was not for 이렇게 해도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if it were not for 많이 쓰고요. If it were not for의 경우는 without으로 바꿔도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야구가 아니었다면, 즉 if it were not for가 이때 it가 꼭 그것이 아닌 거죠. 표현에 있어서 for 다음이 아니었다면 그렇게 되죠. 그렇다면 모든 것은 괜찮았을 거다. 이때는 if가 뒤로 간 거죠. 앞뒤 위치 변화에 상관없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If I was on my second beer, he would be on his 13th beer. 내가 내 두 번째 맥주를 on 하고 있다면, 즉 아닌데 혹시 그렇다면 지금 아니란 얘기죠. 내가 내 두 번째 맥주를 마신다 할 때 on을 쓰죠. 마시고 그것이 접촉되고 또 알코올이기 때문에 내가 영향을 받는 이런 것들이 다 on이라는 전치사로 해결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그는 13번째 맥주를 마시고 있을 거다.
여기서 on이란 전치사를 씀으로써 drink란 동사를 안 쓴 거죠. 만약 on을 빼고 drink를 쓴다면 was도 빠져야겠죠. If I drank my second beer 그렇게 가겠죠. 그러면 he would drink his 13th beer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간단하게 비동사 쓰고 on으로 처리했습니다. 내가 두 번째 맥주, 즉 두 캔째 마신다면 그는 벌써 13캔째 갔을 거다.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가정법 과거, 즉 현재를 가정한 문장을 몇 가지 추가해 봤습니다. 내용이 쉽지 않으니까요. 자세히 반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현실이 과거가 있어요. 그럴 때 그 과거를 또 가정해 볼 수 있는 그러한 가정법 문장들을 여러분과 원칙과 함께 자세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